신장이 많이 약해지셨어요. 전처럼 밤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아침마다 몸이 무거우신가요? 오늘부터 이 습관을 단 오 분만 바꿔보세요. 신장과 심장, 그리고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결정적인 첫걸음이 됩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블루베리는 노인을 젊게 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마법의 과일이에요. 약을 끊어도 된다고요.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티비 광고, 건강 관련 기사, 혹은 사랑하는 자녀들의 조언을 통해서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블루베리를 매일 식단에 추가하기 시작합니다. 아침마다 우유에 블루베리를 넣어 스무디로 마시거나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서 이렇게 생각하죠. 이 정도면 건강하게 사는 거지. 하지만 이십오 년 이상 의사로 일하면서 저는 블루베리를 잘못 먹다가 병원에 실려온 환자들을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만약 당신이 오십오 세 이후 건강에 진심이라면 지금 잠시만 멈춰주세요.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고 영상 아래에 숫자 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위해서입니다. 제가 새로운 영상을 올릴 때마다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건강한 삶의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 넘게 진료를 이어온 전문의로 현재는 대학병원에서 노년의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백 명의 중장년 노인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 엘에이, 캘리포니아에서 은퇴 후 생활 중인 칠십일 세 이재원 씨부터 런던, 영국에서 혼자 사는 육십오 세 최은주 씨까지. 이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말로 건강을 위해 노력한다는 점입니다. 소금은 줄이고 술과 담배는 끊고 매일 운동까지 합니다. 아침마다 블루베리를 우유에 갈아 마시고 때로는 꿀이나 바나나를 섞기도 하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의사 선생님, 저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마시고 매일 블루베리 먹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고 혈압이 들쑥날쑥하죠? 저는 아직도 이재원 씨를 기억합니다. 그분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죠. 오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블루베리 스무디를 마셨다고요. 하지만 어느 날 밤 그분은 갑작스러운 고혈압 발작과 전해질 불균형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가족들은 너무 놀랐습니다. 건강하게 먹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죠? 식단을 자세히 살펴보니 놀랍게도 그 원인은 바로 매일 아침 마시던 블루베리 스무디였습니다. 이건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보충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몸속에 이 조용한 타이머 폭탄을 설치하는 셈입니다. 오십오 세 이후의 몸은 예전과 다릅니다. 신장은 점점 약해지고 혈액은 끈적해지며 영양 흡수 능력도 떨어집니다. 이럴 때 음식 조합을 조금만 잘못해도 신장이 평소보다 세 배로 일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나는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 굳게 믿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두렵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정말로 안타깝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이, 정말로 건강을 아끼는 분들이 단지 조금의 정보 부족 때문에 스스로를 해치고 계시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블루베리가 정말 광고처럼 완벽한 음식이라면 왜 매일 먹는 사람들 중에도 혈압이 높고 콜레스테롤이 높고 기억력이 떨어지며 잠을 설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자연이 준 훌륭한 선물이지만 잘못 먹으면 서서히 견, 가벼운 독으로 변해 신장을 지치게 하고 혈관을 염증 상태로 만들며 기억력까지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명인 최은주 씨. 그분은 두뇌 좋고 숙면에도 도움이 된다고 믿고 매일 밤 잠자기 전에 블루베리 스무디를 마셨습니다. 셔터스톡. 하지만 실제로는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천연 당분과 섬유질이 밤새 위장을 계속 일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신장은 쉬지 못했고 그 결과 잠은 얕아지고 밤새 네 번이나 화장실에 가야 했습니다. 제가 그 이유를 설명드리자 그분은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이 해가 될 수도 있나요? 사실 절대적으로 좋은 음식은 없습니다. 심지어 슈퍼푸드라고 불리는 블루베리도 시간, 양, 그리고 조합을 지켜야 진짜 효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먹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기억력이 또렷해지고 신장이 튼튼해집니다. 이제 저는 왜 블루베리가 기억력의 과일이라 불리는지, 그리고 한국인들을 포함해 많은 아시아인들이 흔히 저지르는 네 가지 치명적인 실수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겉보기에 사소한 이 실수들이 어느 날 당신을 응급실로 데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영상을 끄지 마세요.
잠시 후 블루베리를 먹을 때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네 가지 조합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다섯 가지 완벽한 친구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되는 작은 정보 하나가 내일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김민수 선생님, 블루베리가 나쁜 게 아니라면 왜 해로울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답은 우리 몸이 블루베리를 어떻게 흡수하고 처리하느냐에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사실 자연이 준 아주 훌륭한 선물입니다. 그 짙은 보라빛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귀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지금까지 발견된 식물성 항산화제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것 중 하나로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막으며 신장과 심장, 뇌의 미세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세포들은 마치 오래된 기계처럼 서서히 녹슬기 시작합니다. 안토시아닌은 그 기계의 윤활유를 발라주는 역할을 하죠. 기계가 부드럽게 돌아가고 마모를 줄이며 수명을 연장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블루베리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해 장을 깨끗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블루베리를 잘못된 방법으로 먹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꼭 피해야 할 네 가지 위험한 실수를 가장 위험한 것부터 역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명적인 블루베리 실수, 카운트다운, four the right arrow, 일, 사 위, 산도가 높은 과일과 함께 갈아 마시는 것, 파인애플, 오렌지 등. 아침마다 블루베리를 오렌지, 파인애플, 망고 등과 함께 스무디로 갈아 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기에는 색도 예쁘고 맛도 상큼하지만 사실은 위와 신장에 극심한 부담을 주는 조합입니다. 이 과일들은 천연산 함량이 높습니다. 이것이 블루베리의 유기산과 만나면 위산 분비를 강하게 자극해 속쓰림, 역류성 증상, 더부룩함을 유발합니다. 브로멜라인 같은 효소까지 더해지면 소화기관의 과부하는 피할 수 없습니다. 특히 밤에 이렇게 마시면 위장이 밤새 쉬지 못하고 간과 신장도 야근을 하게 됩니다. 결국 몸은 피로해지고 밤에는 자주 깨거나 소변을 보러 가게 됩니다. 해결 방법. 블루베리는 물, 식물성 우유 또는 무가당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세요. 스무디로 마시고 싶다면 바나나나 오트밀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삼 위.
시리얼이나 정제 탄수화물과 함께 먹는 것. 많은 분들이 건강한 아침 식사라고 믿으며 블루베리를 설탕이 많이 든 시리얼이나 흰 빵으로 만든 토스트와 함께 먹습니다. 겉보기에는 완벽한 아침 식사처럼 보이지만 이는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무효화하는 실수입니다. 시리얼이나 흰빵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이것이 몸에 들어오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급격한 염증 반응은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막으려는 염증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항산화제를 먹는 동시에 몸에 염증을 부어 넣는 셈이 됩니다. 신장과 혈관은 이 급격한 혈당 변화를 처리하기 위해 과도하게 일해야 합니다. 해결 방법. 시리얼 대신 통곡물, 귀리, 오트밀 또는 통밀빵 한 조각을 선택하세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 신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 위. 오이 같은 비타민C 파괴 효소 식품과 함께 먹는 것. 이 말을 들으면 대부분 놀라십니다. 오이도 채소인데 블루베리랑 왜 안 어울리죠? 그 이유는 오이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 때문입니다. 이 효소는 비타민씨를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블루베리 속에 귀한 비타민씨가 오이와 함께 먹는 순간 흡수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사라지는 겁니다. 특히 나이 든 분들은 이미 체내 비타민씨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잘못된 조합으로 계속 먹으면 면역력은 떨어지고 쉽게 피로해지며 피부도 칙칙해집니다. 이는 블루베리의 영양적 가치를 절반 이하로 떨어뜨리는 행위입니다. 해결 방법. 블루베리와 오이는 최소 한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세요. 같은 샐러드에 넣거나 같이 갈아 마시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일 위. 우유와 함께 먹는 것. 중금속을 만드는 최악의 조합. 이것은 제가 가장 자주 보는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믿죠. 블루베리 스무디에 우유를 넣으면 영양이 두 배가 되겠지. 하지만 실제로는 오십오 세 이후의 몸에 가장 해로운 조합입니다. 우유에는 락토스, 락토스라는 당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분해하려면 락타아제, lactase라는 효소가 필요하죠. 하지만 중년 이후 대부분의 한국인과 아시아인은 이 효소를 거의 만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유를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배에서 꾸르륵거리고 묽은 변이 생기기도 합니다. 소화가 잘 안 되면 간과 신장이 뒤처리를 해야 하죠. 결국 신장은 더 많은 분 부담을 받게 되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며 독소가 제때 걸러지지 않습니다. 게다가 우유 단백질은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결합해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없애버립니다. 미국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서도 유제품과 베리류를 함께 섭취했을 때 항염 효과가 크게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건강음료라고 생각했던 그 한 잔이 사실은 신장을 세 배로 더 피로하게 만드는 조용한 중금속을 몸속에 쌓는 셈입니다. 해결 방법. 우유 대신 아몬드 우유, 오트밀 우유 또는 무가당 두유를 사용하세요. 이들은 락토스가 없고 소화도 편안하며 비타민 E와 오메가삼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블루베리 효능 극대화 다섯 가지 완벽한 친구 파이브 달 라이타로 월. 다나카 겐지 어르신은 고혈압과 심각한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식단을 조정해드렸죠. 블루베리를 아몬드 우유와 함께, 그리고 매일 밤 견과류 씨알을 추가했습니다. 팔 주 뒤 그분의 혈압은 안정되었고 잠도 깊게 자게 되었으며 혈액 검사 결과도 뚜렷하게 좋아졌습니다. 저는 늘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올바르게 먹는 게 중요합니다. 오십오 세 이후의 몸은 영양이 아니라 균형과 조화를 원합니다. 이제 여러분께 블루베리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다섯 가지 완벽한 친구를 가장 궁합이 좋은 것부터 역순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위. 바나나. 바나나는 칼륨, 마그네슘, 펙틴이 풍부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흡수를 돕습니다. 아침에 반 개 바나나 플러스 한 줌 블루베리 플러스 오트밀 우유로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속이 편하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사 위. 아몬드 버터 무가당. 블루베리는 지용성 비타민과 잘 결합할 때 효능이 높아집니다. 아몬드 버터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이는 혈관을 청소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블루베리의 영양소 흡수율을 극적으로 높여줍니다.
토스트나 요거트에 아몬드 버터 한 티스푼을 살짝 발라 블루베리를 곁들이세요. 삼 위. 무가당 요거트, 그릭 요거트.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가 들어있어 장 건강을 돕고 영양 흡수를 높여줍니다. 또한 비타민 B군과 칼슘이 풍부해 혈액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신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오후에 당이 당길 때 무가당 요거트 플러스 블루베리 한 줌 플러스 아몬드 조각 약간. 이 조합이면 간식이자 완벽한 건강식이 됩니다. 이 위. 치아씨드. 치아씨드에는 오메가삼와 수용성 식이섬유가 폭발적으로 들어있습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장 운동을 부드럽게 하고 독소 배출을 촉진하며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이 몸속에서 더 오래 작용하도록 돕습니다. 스무디나 요거트에 치아씨드 한 스푼을 추가해보세요. 일 위. 호두, 견과류 세 알. 호두는 블루베리의 진짜 단짝입니다. 블루베리가 항산화제를 제공한다면 호두는 오메가삼와 비타민 E를 공급해 혈관을 청소하고 염증을 줄이며 기억력을 돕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블루베리가 피를 맑게 해주는 필터라면 호두는 그 필터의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방패입니다. 하루에 호두 사 알과 블루베리 사십오십오 그램이면 충분합니다. 이 조합만으로도 신장 기능 저하를 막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기억력 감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잊지 못하는 환자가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칠십이 세 박지우 어르신입니다. 그분은 늘 피곤하고 자주 깜빡깜빡하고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셨죠. 제가 그분께 이렇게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블루베리 한 줌과 호두 사 알, 그리고 따뜻한 아몬드 우유 한 잔을 드세요. 삼 개월 후 다시 뵈었을 때 박 어르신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가스 끄는 걸 잊지 않아요. 그리고 밤에도 처음으로 한 번도 안 깨고 잤어요. 그 말이 아직도 마음에 남습니다. 특별한 약 때문이 아니라 단지 먹는 습관을 바꿨을 뿐인데 삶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먹기 위해 사는 것과 건강하게 살기 위해 먹는 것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나이 들어갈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평온하고 또렷하며 스스로를 돌보는 노년, 혹은 피로와 약, 병원에 의존하는 노년. 그 차이는 바로 매일 식탁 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 영상 아래 댓글에 자신에게 약속을 남겨보세요. 오늘부터 나는 내 신장과 기억력을 지키기 위해 올바르게 먹겠다. 그건 저에게 보여주기 위한 약속이 아닙니다. 당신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건강은 우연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니까요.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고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해 주세요. 오늘 당신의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응급실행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의사 김민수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깊은 잠을 이루시며 약이나 병원에 의존하지 않는 자유로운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거의 모든 가정의 부엌에 있는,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하면 신장과 심장을 지켜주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